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맞춤형 화장품으로 행복한 하루 맞춤화복입니다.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국가자격시험 제오 회 단답형 문항 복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원료와 관련된 문항을 복기해 볼 텐데요. 고난이도라고 생각되는 문제로 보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다음 보기 원료 중에서 기능성 화장품의 고시 유효 성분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하나며 기타 제품에는 사용할 수 없는 원료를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정답은 피로갈롤 피크라민산입니다. 먼저 기능성 화장품 고시 유효 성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서 골라내야 되, 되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alicylic acid입니다. 기능성 화장품 심사에 대한 규정 별표 사를 보시면 자료 제출이 생략되는 기능성 화장품의 종류와 또 함량이 고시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여드름성과 관련된 기능성 화장품에 고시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의 성분 및 함량의 그 양은 영 점 오 퍼센트로 이렇게 고시되어 있죠. 그리고 복습경 여기서 주의해야 될 부분들, 이번 개정을 통해서 새롭게 추가된 부분이죠. 유형은 여기에 한해야 합니다. 인체 세정용 제품류, 비누 조성 제제, 제형은 액제, 로션제, 크림제 하나고요. 부직포 등의 침적된 상태는 제외한다 라고 되어 있죠. 효능효과는 여드름성 피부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로 되어 있고요. 용법 용량은 본품 적당량을 취해 피부에 사용하는 물로 깨끗이 씻어낸다. 그렇기 때문에 본 기능성 화장품의 여드름과 관련된 부분은 인체 세정용의 하나죠. 물로 바로 깨끗이 씻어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제시되어 있는 성분들 살펴보시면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미백에 도움을 주는 제품에 고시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그 함량을 보시면 나이아신아마이드 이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이렇게 범위로 규정되어 있죠. 알부틴 역시 같은 범위로 이렇게 고시되어 있습니다. 시중에서 가장 많이 미백에 사용되는 고시 성분으로 찾아볼 수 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였고요. 그 다음이 zinc oxide를 볼 수 있는데요. Zinc oxide는 자외선 차단과 관련된 고시 성분이죠. Zinc oxide의 그 최대 함량은 이십오 퍼센트로 이렇게 음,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어, 피로갈롤, 아, 피크라민산은 모발의 색상을 변화시키는 기능을 가진 제품의 아, 성분 및 함량으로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낯설은 그런 원료 성분명이라 조금은 어려워 보입니다. 피크라민산은 영 점 육 퍼센트, 피로갈롤은 이 점 영 퍼센트로 이렇게 사용할 때의 농도 상한을 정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볼 수 있는 성분이 바로 징크 피리치온인데요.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 각조에 나와 있는 부분이죠. 이 부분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기능성 화장품 심사에 대한 규정 별표 사가 아니고 기능성 화장품의 기준 및 시험 방법 고시, 거기에 별표 구에 나와 있는 고시 성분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함량이 생략돼 있죠. 탈모 증상과 관련된 그런 고시 성분 한번 같이 한번 보신 김에 살펴보면 덱스판테놀이 있죠. 그리고 비오틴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멘톨이 있고요. 이 본 성분들은 예전 그런 조제관리사 시험에 출제된 이력이 있던 성분들입니다. 그리고 징크 피리치온이 있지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징크 피리치온 액까지 오십 퍼센트 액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그 제시된 보기에 있는 성분 중에서 기능성 화장품의 유효 성분으로 고시된 성분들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언급되지 않은 나머지 트리클로산, 아, 트리클로카반, 톨루엔, 머스크자일렌, 머스크케톤, 이것은 기능성 화장품의 고시 유효 성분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것을 일단은 정답 범위에서 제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 고시 성분으로 소개되었던 그 성분들 중에서 고시 성분으로 사용되지 않은, 않고 그 나머지 다른 용도로 사용된 아, 부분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salicylic acid와 관련된 부분은요. 보존제 성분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지요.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사용 제한이 있고요. 그리고 영유아용 제품 또는 만 십삼 세 이하 어린이가 사용할 수 있음을 특정하여 표시하는 제품에는 사용 금지하도록 되어 있죠. 다만 샴푸는 제외하고요. 그러니까 보존제 성분으로는 요거 외에는 다른 용도로, 다른 제품에는 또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징크 피리치온입니다. 징크 피리치온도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그러한 기능성 화장품 유효 성분으로 사용도 되기도 하지만 보존제로서 이렇게 사용을 씻어내는 제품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사용 한도를 가지고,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성 화장품 고시 유효 성분으로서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 그리고 핑, 징크 피리치온. 그럼 나머지, 음, 언급되지 않은 나이아신아마이드, 알부틴, 또 zinc oxide, 이 기능성 화장품 유효 성분은요, 별도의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에서 언급이 되어 있지 않지요. 그렇기 때문에 고시 유효 성분이긴 하지만 사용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어, 다른 여러 제품에 사용이 자유롭게, 에, 사용할 수가 있지요.
추가적으로요, 어, 참조해서 보면요, 톨루엔 같은 경우에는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 중에 기타 어, 성분에 포함이 되고요. 손발톱용 제품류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사용 한도를 갖고 있고요. 기타 제품은 사용이 금지되어 있는 그러한 성분이고요. 음, 트리클로산 또 트리클로카반 같은 경우에는 보존제로서 어, 사용이 가능하지요. 트리클로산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 후 씻어내는 인체 세정용 제품류, 데오드란트, face powder, 또 피부 결점 갖추기 위한 국소적으로 사용하는 파운데이션 등의 영 점 삼 퍼센트까지 사용 한도를 갖고 있고요. 기타 제품은 사용 금지. 그리고 트리클로카반은 아, 트리클로카바닐리드라고도 하는데요. 영 점 이 퍼센트까지 사용 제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존제가 아닌 기타 성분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트리클로산은 사용 후 씻어내는 제품류에는 영 점 삼 퍼센트까지, 여기에는 기능성 화장품의 유효 성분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하나고 기타 제품의 사용 금지죠. 즉 고시되어 있진 않지만 어, 본 기능성 화장품의 유효 성분으로 사용이 가능한 성분입니다. 비고시 성분이라는 얘기죠. 트리클로카반도 마찬가지고요. 사용 후 씻어낸 제품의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사용 한도를 가지고 있고 비고시 성분으로 기능성 화장품에 사용 가능한 그러한 성분입니다. 또한 머스크 자일렌, 어, 기타 성분에 사용이 가능한데요. 사용 제한이 있다는 얘기죠. 머스크 자일렌 향수류 쪽, 그리고 머스크 케톤 역시 향수류입니다. 향료 원액 팔 퍼센트를 초과하여 함유하는 제품의 일 점 영 퍼센트까지, 일 점 영 퍼센트까지, 또 향료 원액을 팔 퍼센트 이하로 함유하는 제품에는 영 점 사 퍼센트까지, 기타 제품은 영 점 영삼 퍼센트까지 사용 한도를 갖고 있고요. 머스크 케톤 같은 경우는 같은 조건 하에서 일 점 사 퍼센트, 또 영 점 오육 퍼센트, 기타 제품에는 영 점 영사이 퍼센트까지 사용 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요, 기능성 화장품 고시 성분으로서 염모제 성분으로 사용이 가능한 아, 피크라민산, 아, 피로갈롤 두 가지 제품은요, 어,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에서도 염모제 성분으로만 사용이 가능하죠. 따라서 음, 기능성 화장품 고시 유효 성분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하나, 하나고 기타 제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는 보기 중에서 피로갈롤, 피크라민산이었습니다. 굉장히 그 상세한 그런 원료와 관련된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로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은요, 기능성 화장품의 유효 성분과 그리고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와 겹쳐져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잘 파악할 수 있어야만 풀 수 있는 그런 아, 문항을 복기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